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교육개혁으로 깨어남에 대한 공격 준비, 그리고 실종된 클린트 이스트우드 영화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미국의 교육개혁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계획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럼프 당선인이 대통령 임기 동안 교육부를 개편하고 교육 분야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려는지 그 논란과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미국 교육에 있어 혁신적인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그는 특히 공교육의 구조를 재편하고 보수적 가치를 반영한 교육 시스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교육부 폐쇄와 학교 선택권 확대를 추진하며 미국의 교육 환경을 근본적으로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세부 계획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트럼프 당선인은 교육부 폐쇄를 언급했습니다. 교육부를 폐쇄할 경우 연방정부의 교육 예산은 크게 줄어들거나 각 주로 직접 할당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사립학교와 대안 교육을 위한 재정 지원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가 담당하던 시민권 보호나 장애학생 지원, 학자금 대출 등 중요한 역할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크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모든 미국 가정에 보편적인 학교 선택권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공립학교뿐 아니라 사립학교, 홈스쿨링에 대한 재정 지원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이미 의회에 제안된 Educational Choice for Children Act 법안이 있습니다. 이 법안은 최대 200만 명의 아이들이 사립학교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100억 달러의 세금 공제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학교 선택권 확대에 대해 지지자들은 부모가 자녀의 교육을 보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도와줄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반면 비판자들은 공립학교 자원이 고갈될 우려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학교와 대학에서 좌익 이념의 영향을 제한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특히 재구조를 통해 성 정체성이나 인종차별 관련 프로그램을 축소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트랜스젠더 학생이 성별에 따라 스포츠팀에 참여하는 것을 제한하려는 방향입니다. 이러한 정책은 바이든 행정부와는 반대되는 입장으로 교육 현장에서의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트럼프는 고등교육에서도 개혁을 추진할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중 하나는 대학의 연방 자금 사용을 결정짓는 인증 시스템을 개편하는 것입니다. 현재 인증기관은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트럼프는 이를 통해 보수적 가치와 맞지 않는 교육기관에 대한 제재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인증기관을 자신의 비전에 맞는 기관으로 교체해 본인의 교육 방향과 일치시키려는 전략을 구상 중입니다. 이처럼 트럼프 당선인의 교육 정책은 매우 야심차고 논란이 많습니다. 일부 공화당원들은 트럼프의 계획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도 교육개혁이 추진되었지만 강력한 반대와 의회의 미온적인 태도로 인해 제대로 실행되지 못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보수적 교육 정책을 지지하는 단체들은 이번에는 상황이 다를 것이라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당선인의 교육개혁 계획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공교육의 미래에 대한 그의 혁신적인 비전이 실제로 실현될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의 마지막 영화가 될 수도 있는 배심원 해시태그에 관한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94세인 이스트우드 감독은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명작을 남겼고 그의 작품들은 영화계에 깊은 영향을 미쳐왔는데요. 이번 영화가 왜 조용히 개봉되었는지, 그리고 이 영화가 할리우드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은 배심원 해시태그 2를 통해 자신만의 영화 세계를 마지막으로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규모 개봉이 아닌 극소수의 극장에서 제한적으로 개봉되었고 마케팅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배심원 해시태그 2는 지난해 제작이 완료되었고 올해 11월 1일부터 일부 극장에서만 조용히 상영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워너 브라더스 스튜디오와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오랜 협력 속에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워너 브라더스는 대규모 홍보를 피하고 온라인 예고편 외에는 별다른 마케팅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 영화가 극장에서 큰 수익을 거둘 것이라는 확신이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워너 브라더스는 배심원 해시태그 2를 스트리밍 플랫폼 맥스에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처음 이 프로젝트가 공개될 당시만 해도 스트리밍 전용 영화로 기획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워너 브라더스의 CEO인 데이비드 자슬라브는 영화가 극장용 작품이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혀왔으나 이번 작품에 대한 예외적인 선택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영화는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감독으로서 남길 마지막 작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스트리밍 서비스에 머물게 되면서 그에 대한 평가와 관심이 예전과 달리 크게 줄어들 위험이 있습니다. 이스트우드는 아메리칸 스나이퍼, 밀리언 달러 베이비와 같은 걸작들을 워너 브라더스와 함께해왔으며 그의 작품은 할리우드에서 독창적인 존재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스트우드의 마지막 작품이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것은 영화계의 아쉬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배심원 해시태그의 줄거리는 법정 드라마로 주인공이 우연히 자신이 관련된 사건의 배심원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니콜라스 홀트는 주인공으로 자신이 관련된 사건의 여성 사망과 연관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영화는 라턴 터메이토즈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좋은 평을 받고 있지만 정작 많은 관객들이 이 영화를 볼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현재 성인 관객을 겨냥한 진지한 드라마는 극장 개봉보다는 스트리밍 서비스로 더 많이 향하는 추세입니다. 예전처럼 성인 드라마가 극장에서 흥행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러한 영화들은 집에서 스트리밍으로 보겠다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배심원 해시태그의 사건 역시 이러한 시장 변화의 한 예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의 영화 배심원 해시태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작품이 될 가능성이 큰 이 영화가 극장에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한 채 스트리밍으로만 공개된다는 점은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스트우드 감독의 오랜 영화 인생에 있어 마지막을 장식할 작품이 될 이 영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